지금 대한민국의 재난은 유례없는 재난입니다. 저도 지난 토요일에 경북의 5군데 지역을 다녀봤는데요. 정말 참혹한 현장이었습니다. 지금 가서 보니까 빨리 정말 삶의 터전을 복구해달라는 요구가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야가 거기에 마음을 못 모으는 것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중에 하나가 바로 헌재의 시계가 멈춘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그동안 심리 동안에는 이 초시계까지 갖다 놓고 대통령 피소추인의 방어권을 침탈하더니 지금 선고를 앞두고는 헌재의 시계가 멈추었습니다. 지난 12월 14일 헌법재판소의 탄핵 소추안이 접수된 지 이제 107일이 지났습니다. 이런 와중에 이런 정치적인 불확실성은 사회적 균열과 경제 불안을 더 가중시키고 있고, 최근에 민주당은 무리함과 이제 극단적인 어떤 이 초조함을 보이면서 그들 앞에는 헌법도 법도 삼권 분립도 민주주의도 없는 그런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동안 불법 점거, 불법 시위를 일삼더니 이제는 내각 총탄핵으로 겁박을 하고 있고 마은혁 임명 강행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넘어서 오늘 법사위에서 마은혁 임명이 의제되는 그런 법안을 개정하는 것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헌법재판소 구성에 관해서 국회의 선출권과 대통령의 임명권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 헌법의 정신을 반하는 위헌적인 이런 입법이라고 할 것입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헌법재판소 재판관 2명, 문형배, 이미선 재판관 임기가 종료되면 임기를 연장하는 법안도 추진한다고 합니다. 이것 역시 헌법에는 헌법재판관의 임기 규정이 없지만 대법관 임기 규정이 있는 것, 이런 것에 비추어 보면 사실상 위헌적인 법률이라고 할 것입니다. 이제 이재명 대표의 탄핵 중독, 내란 선동에 이어서 헌법재판소의 무한 연장전이 더해지면서 국가 위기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산불 재난 복구와 민생, 또 관세 통상 전쟁, 안보 위협 대응에 총력을 기울여야 할 시기에 국가 시스템이 마비되는 상황을 더 이상 방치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헌법재판소가 즉시 선고기일을 지정하고, 그리고 우리가 그동안 살펴오고 주장한 것처럼 즉시 탄핵 심판에 대해서 각하 또는 기각 결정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오늘 이 긴급 토론회는 그런 마음을 모아서 국회의원들의 결의도 또 다지고, 또 그리고 우리가 토론회의 발제를 들으면서 그 필요성에 대한 내용을 공감하려고 합니다.